야외 헬스장이랑 실내 헬스장.
당연히 실내죠. <laughs> 아, 쓰레기야, 쓰레기. 아, 바닷가 좋아하지. 옛날 수영 좀 했어요. 자유형만. <laughs> 예. <laughs> 우리 짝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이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에 이제 베니스 비치가 있다면 지금 한국에는 강릉 머슬비치가 생겼습니다. 머슬비치에 왔으니까 운동을 하고 가야 되겠죠. 같이 운동한 지 이십 년이 넘은 그런 동생을 한 명 모셨습니다. 예. 기훈아! <laughs>
반갑습니다. 백기훈입니다.
비운의 빌더. <laughs> 예전에 가슴 근육, 가슴이 엄청나게 좋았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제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다가 가슴 근육이 파열돼가지고 이 상태로 몇 년 됐지?
아, 가슴 파열된 게 한 이십,
이십 년 넘었나 벌써?
벌써 이십 년 넘었어요. 이십, 이십일 년 됐습니다.
어. 아, 이십일 년? 와, 씨.
네.
<laughs> 진짜 오래됐다.
<laughs> 가슴이 없어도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네.
<laughs> 예. 아, 올해도 이제 시합 나갈 거잖아.
네, 올해도 nabba 영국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열심히 운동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등 운동을 여기서 같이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스트랩 챙겼어?
응? 아니요. 저, 저, 없이, 없이에요, 저는.
어, 스트랩 없으면 어떡해.
네.
아, 그래?
네.
바벨 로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리 웨이트 먼저 시작하고 머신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 장으로 몸을 풀고.
하나, 둘, 다섯.
후. 하나, 둘, 넷, 다섯.
앞에 거울이 없으니까 허전하게 하네요.
어, 그러게.
<laughs>
<laughs> 기훈아, 체육관은 잘 되지?
네, 잘 되고 있어요.
백기훈 선수가 한성대 입구에서 가까운 데서 체육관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gym. 오면 백 퍼센트 몸을 만들 수 있어요. <laughs> 다이어트도 백 퍼센트 됩니다. 예.
하나,
둘, 오른쪽.
네, 오른쪽.
둘, 다섯.
아, 진짜.
살찌면 힘들죠. <laughs> 어, 지금 체중이 백십사에서 이 왔다 갔다 한다.
체중이 어떻게 되세요?
예전에는 bulk up하고 했는데 나이 먹고 하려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많이 안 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유지어터, 유지어터. <laughs>
시합 준비하면서 좀 더 늘 거 아니야?
네, 좀 느는데 아유, 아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저가 이제 팔이 안 펴져요. 팔이 다 돼가지고 팔이 이게 다 펴진 거예요. 파열된 곳만 여섯 군데. 어깨, 가슴, 햄스트링, 종아리, <laughs> 어깨 다.
아, 가슴이 파열되고부터 그런 거잖아.
제 몸이 틀어지고 이제 한쪽이 이제 쏠리다 보니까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예, 이쪽 기능이 다 떨어지면서 계속 안 좋아지는 거죠, 한쪽이.
한쪽이.
옛날에 이십 대 때.
예, 옛날에 인천에 있을 때 같이 낮에 운동하고 집에 가서 돈가스 시켜 먹고 플스 게임하고 낮잠 잤다가 또 운동하고 그랬었어.
<laughs>
그때 운동 두 번씩 할 때.
그치, 그치.
백기훈 선생님도 같이 그 박만석 과장님이랑 같이 운동.
예, 저는 만송이라고 그냥 관장님이 선수 출신이 아닌 관, 여기 센터에서 운동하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머슬지 보고 하다 보니까는 좋아지는 데만 좋아지고 좀 많이 약한 데가 많았었어요. 예. 처음부터 운동 배울 때 제대로 된 데서 배워야지, 혼자 하려다 보면 좀 시간이 좀 너무 오래 걸려요. 그냥 잘 골라야 돼, 처음에 센터를. 하나, 둘.
하나, 둘, 둘. 멋있는 거 합시다. 이거부터 할까?
네.
그냥? 어? 저기 이장민 선수가. 장민아! 웬일이야, 여기? 아이씨.
어, 안녕하십니까.
언제 왔어? 못 봤네, 씨.
몰래 운동하고 있었어요.
아, 등치가 이렇게 큰데, 씨.
옆에서 몰래 운동하고.
아.
어, 장민이도 많이 커졌어.
그러니까.
셋이 같이 시합 뛴 적이 있었는데, 예.
아, 그때 나와서. 어, 그거 그게 벌써 육 년, 육 년 전인데.
어, 장민이 많이 컸다.
<laughs>
<laughs> 많이 커졌어. 어.
지금 거의 뭐 백십팔 킬로그램?
많이 커져야 돼.
어.
한 백이십오는 찍어야지.
<laughs> 여기가 이렇게 핫한 데예요. 다들 자, 여기서 다들 만나요, 그냥. <laughs>
오늘 일요일이라서 어제는 더 많, 더 많았을 거예요.
아, 스트레스 좀 빌려줘.
스텝이요?
<laughs> 다 끝났어, 근데?
아, 예, 저는 끝나가지고 이제 아. 요거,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 사이즈 아마 저랑 맞으실 건데.
어.
금방 끝내고 줄게.
네.
<laughs> 어, 알았어.
전 다 끝났습니다. 운동했어요.
어, 나게.
하나, 둘, 셋, 다섯.
자, 한 쪽씩 할까?
네.
하나, 둘, 셋, 다섯. 어때?
무겁네요.
아니야, 나.
네? 아, 한쪽씩. <laughs> 맞네, 맞네. 하나, 둘, 여섯.
둘, 셋, 다섯.
영국에서 이제 nabba. 이 대회만 지금 <laughs> 오래 나가면은 칠 년째? 제 대회 체중이 보통 한 백육? 네, 백오에서 백육. 좀 많이 나갈 때는 백팔까지 나가고. 하나, 둘, 셋, 넷,
요즘에 게임 안 해?
네?
플스.
아니에요. 이제 뭐 나이 먹고 하려니까 연결하기도 귀찮고 틀기가 귀찮아.
아.
옛날에 많이 하셨나 궁금해서요.
아, 저는, 저는 컴퓨터 게임 많이 해서. 예전에 어렸을 때. 뭐 다들 아는 스타크래프트, 뭐, 워크래프트. 네.
기훈 선수님은 플스를 많이 하셨나요?
플스.
네, 저는 플스를 많이 했죠. 위닝 그런 거. 위닝하고 또 뭐야, 철권. <laughs>
아, <laughs> 안 쓰면 나 줘, 그냥. <laughs> 아, 저번에 한번 빌렸는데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줬어요. <laughs> 빌려왔다가 한 번도 안 하고. <laughs> 아, 필요가 없구나. <laughs>
하나, 둘, 넷,
하나, 둘. 옆에 거 할까?
네. 하나,
좀 이상하네, 이거.
둘,
처음 하니까.
셋, 다섯.
많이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이게.
어.
하나, 둘, 다섯. 아, 해변가에서 운동하니까 좋네. 에, 쓰레기야, 쓰레기. <laughs> 아, 기구 다 녹슬어가지고 진짜. 쓸 거 하나도 없고 진짜. 기구 좀 교체해라, 이 새끼들아. <laughs> 녹을 닦든가. 아,
그 야외에서 운동하는 게 장단점이 뭘까요?
좀 상쾌한 느낌. <laughs> 안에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 답답할 때가 있잖아요.
야외 헬스장이랑
당연히 실내죠. <laughs> 햇빛 나면 어떡하라고. 날도 더운데.
운동하다 쓰러져요. 예.
<laughs>
예전에 태국에서도 운동할 때 쓰러질 뻔했는데 <laughs> 소금 많이 먹고 해야 돼요.
그치, 그치. 아, 저기 조금이라도 위험한 거는 <laughs> 하고 싶지 않네. <laughs> 다친 염려가 많기 때문에. <laughs>
맞는 말이에요. 팔심, 팔심도 하면 안 되고 뭐 쓸데없는 걸 하면 안 돼요. 하다 보면 다치면 부상당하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기 때문에 힘 세다고 나대고 그러면 안 돼요.
아.
가만히 얌전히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셋.
자, 하나, 둘, 셋, 넷. 됐어. 건이야, 건이야. 모른 체 하니? 자,
어, 이리 와.
건이야, 건이야. 날 좀 봐. <laughs> 저걸로 넘어갈까? 옆에 거?
네.
바꿔 이제.
네. 네, 잡고. 네. 하나, 둘, 셋, 다섯.
둘, 셋, 다섯.
어우. 어이구.
괜찮은데?
네.
요거랑 요거 하고 끝내자.
네.
사 세트씩만 하자.
하나, 둘, 다섯.
두, 하나, 둘, 셋, 다섯. 오케이. 오,
바닷가 좋아하시나요?
아, 바닷가 좋아하지.
수영 같은 거.
옛날에 수영 좀 했어요. 자유형만. <laughs> 예. <laughs> 우리 짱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둘, 다섯.
둘, 셋, 넷, 다섯.
야외에서 운동하는 머슬비치의 단점.
가장 큰 단점이 거울이 없다는 거죠. 프레스 할 때 대부분 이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균형을 거울로 맞추는데 거울이 없으니까 자세 맞추기가 힘드네요. 머신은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역시 중량을 좀 들어야 돼. <laughs> 둘, 셋, 넷, 다섯. 자세가 이상한 게 아니라 팔꿈치가 안 펴져요. <laughs>
팔이 안 펴져. 이게 다 펴진 거야, 이게.
수고했어.
네.
여기까지 하자.
네.
한 세트 그만하자. <laughs> 아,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해변가에서 최신 기구들로 훈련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근데 오늘 다행히 해도 안 뜨고 바람도 되게 선선하고 해서 땀도 덜 나고 기분도 좋네요. 강릉 세인트존스 호텔 앞에 <laughs> 머슬비치입니다. 네. 운동 좋아하시는 분 한번 한 번씩 오셔가지고 바닷바람도 쐬고 낮에 운동도 한번 하시고 <laughs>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여기 운동, 운동하는데 어땠어 오늘?
어, 오늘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막 시원하게 불어가지고 아, 기분 좋게 운동했습니다, 오늘.
<laughs> 팬분들한테 인사 한번.
네. 어, 제가 백퍼센트짐이라고 일 개월을 운영하고 있는데 많이들 찾아주시고
<laughs> 연예인들도 많아요.
네, 네, 연예인도 많고 승채 형, 형도 많이 좀 응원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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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저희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